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와두군입니다. 바람의나라 연에서 캐릭터를 생성할 때 가장 먼저 드는 고민은 바로 고구려와 부여 국적을 고르는 일인데요. 피씨 바람의 나라를 즐기시던 분들은 과거 자신이 고른 국적과 관련한 맵의 구조, 사냥터에 익숙해서 바람의나라 연에서도 당시와 같은 국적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피씨 바람의 나라에서는 고구려와 부여 간 시약 상점이나 보스 몬스터의 차이 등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더라도 맵의 구조뿐 아니라 사냥터에서 등장하는 몬스터, 크게는 드랍 아이템까지 차이가 있습니다. 바람의나라 서비스 초창기에는 짧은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하는 초상비 같은 아이템도 없었고 바람의나라 연에서의 즉시 이동과 같은 시스템이 없는 시절이라 접근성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비영사천문을 이용하거나 말을 타는 게 이동의 기본이었죠. 서비스 초반에는 고구려를 선택하는 유저들이 많았는데요. 맵이 큰 고구려는 아무래도 사냥터의 접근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부여를 선택하는 유저들은 점차 늘어났습니다. 특히 주 사냥터인 흉가로 진입하는 구간이 되면 이러한 차이는 더욱 벌어졌는데요. 고구려는 흉가가 열한 시 방향에 위치해 있어서 비영사천문을 이용하더라도 이동시간이 꽤 소요된 반면 부여는 남쪽에서 조금만 위쪽으로 이동하면 됐죠. 이 같은 사소한 차이는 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부여성 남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아이템을 거래하는 시장도 이곳에 형성되기 시작한 거죠. 고구려와 부여의 각 흉가마다 등장하는 몬스터 차이도 있었는데요. 원작을 플레이하신 유저분들이라면 고구려가 부여보다 몬스터 체력이 강하다라는 인식이 있으실 겁니다. 고구려는 몽달귀신과 빗자루귀신, 독충, 부여는 처녀귀신과 불귀신, 달걀귀신으로 몬스터가 다른데 실제로 몬스터의 체력 차이가 있기도 했습니다. 바람의 나라의 화폐인 금전을 벌기 위해서는 호박 아이템을 파는 것이 핵심이었던 시절 흉가에서 몬스터를 빠르게 잡는다는 것은 더 좋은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느냐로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이처럼 지리적으로도 사냥터 접근이 용이한 특징에 더해 몬스터의 맷집 차이는 많은 유저들이 부여성 사냥터로 몰리는 계기가 됩니다. 바람의나라 연은 어떨까요? 바람의나라 연은 즉시 이동과 탑승완성 시스템 등 이동 체계가 잘 갖춰져 있어서 접근성은 피씨 바람의 나라의 고구려와 부여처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흉가의 몬스터 차이는 어떨까요? 직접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은 백십이 레벨 도적을 이용했습니다. 전투력은 이만 오천, 방어력은 십오만 삼천입니다. 지형이 좋아서 사냥에 용이한 흉가의 각 층을 몇 군데 선정했으며 희귀 보조장비 도안이 드랍돼 유저들이 몰리는 비밀 통로도 다뤘습니다. 유저가 최대한 없는 새벽 시간대에 각각 삼십 분씩 사냥을 했고 최고의 보물 버프가 적용된 상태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금전 획득량은 사냥에서 얻은 호박을 모두 판매한 값입니다. 최대한 여러 상황들을 맞추며 객관성을 갖추려고 노력했지만 변수들이 많으므로 사냥하시는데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고구려 흉가 삼은 삼십 분 사냥 결과 경험치는 십억 경 두 개와 사십오 퍼센트, 금전은 삼만 칠천오백을 획득했습니다. 부여 흉가 삼은 십억 경 두 개와 사십육 퍼센트, 금전은 사만 육천칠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실험 결과를 이십사 시간으로 늘리면 고구려 흉가 삼은 십억 경 약 백십팔 개, 금전 약 백팔십만, 부여 흉가 삼은 십억 경 약 백십팔 개, 금전 약 이백이십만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흉가 칠인데요. 삼십 분 사냥 시 고구려와 부여에서 각각 십억 경 두 개와 삼십구 퍼센트, 금전 이만 칠천, 십억 경 두 개와 삼십 퍼센트, 금전 삼만 이천을 얻었습니다. 이십사 시간으로 따지면 고구려 흉가 칠의 경우 경험치 십억 경 약 백십오 개, 금전은 약 백이십구만을, 부여는 십억 경 약 백십 개, 금전은 약 백오십팔만입니다. 흉가 구는 이십사 시간 사냥할 경우 고구려는 십억 경 약 백이십칠 개, 금전 약 구십삼만, 부여는 십억 경 약 백이십이 개, 금전은 약 백사십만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밀통로인데요. 흉가육 비밀통로는 삼십 분 사냥 시 고구려는 경험치 십억 경 두 개와 칠 퍼센트, 부여는 십억 경 두 개와 일 퍼센트이며 획득한 금전은 고구려 만 칠천구백, 부여는 사만 육백 전을 획득했습니다.
이십사 시간의 경우 고구려는 십억경 약 구십구 개, 금전은 약 팔십육만, 부여는 십억경 약 구십칠 개, 금전은 백구십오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흉가 후 비밀 통로는 삼십 분 사냥 시 고구려의 경우 경험치 십억경 두 개와 삼 퍼센트, 금전은 만 천칠백, 부여는 십억경 한 개와 팔십육 퍼센트, 금전은 이만 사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이십사 시간으로 늘리면 십억경 약 구십칠 개와 금전 약 오십육만 전, 십억경 약 팔십구 개와 금전 약 구십팔만을 각각 얻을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 획득 경험치는 고구려 흉가에서 비교적 높게 나타났고요. 금전은 부여가 압승을 거뒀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다른 직업들과 그룹을 맺지 않아 혼마귀와 저주 등 디버프가 들어가지 않았고, 사냥터의 다른 유저들의 존재와 준보스 몬스터의 출현 유무, 스펙에 따라 몬스터를 몇 방에 죽이느냐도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등 여러 변수가 있어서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영상에 와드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와드군이었습니다.